안녕하세요. 저희는 대두남이에요.
남이에요. 네, 오늘의 주제는 연금복권 대 로또입니다.
오,
드디어 올 것이 왔습니다. 누구나 한 번쯤 해봤을 망상.
좋아 좋아. 아니, 망상이 아니라 꿈이죠, 꿈.
망상 망상.
시작부터 그런 망언을 시작하는. 아,
아니야, 진짜 될 놈만 돼. 이 망할 놈의 세상.
제가 망상이 아닌 꿈을 이룰 수 있도록 로또하고 연금복권을 준비했고요.
오.
오늘 원하시는 주제에 맞게 가져가시면 됩니다.
오, 이걸?
이야, 또 우리의 또 미모의 이 작가님께서 이 작가야, 이 작가야 갖고 와라.
이 작가야. <laughs> 이 작가야.
이야, 감사합니다.
와, 근데 이거 곰피디님이 주시는 거죠?
오. 아이씨, 뭔 소리 하는 거야.
예?
무조건 N빵이지.
맞지?
무조건 N빵이야, 이거는. 입금하시면 됩니다. 카카오뱅크로 보낼게요.
아, 엠빵. 아, 이거 근데 당첨되면은 엠빵인가 설마?
아니지. 나가는 돈은 무조건 N빵. 들어오는 돈은 다 내 거.
형 거 아니면 제 거?
내 거.
형 거?
무조건 다 내 거야.
이건 너무 하잖아. 근데 이거 아니 당첨되면은 아, 저 어떻게 되는 거야?
다 내 겁니다.
그 형은 뭐 당첨되면 뭐 하실 거예요?
나는 휴대폰 가게를 먼저 갈 겁니다.
아, 휴대폰 가게 뭐 최신 폰이라도 새로 사시?
휴대폰 가게를 가야지. 아니지, 아니지, 아니지. 휴대폰 번호를 바꿔야지, 이 사람아.
휴대폰 번호?
네, 휴대폰 번호를 바꿔서 다 차단하는 거야. 다 내 거니까. 잘 지내라.
너무 약았어, 너무 약았어 진짜. 이게 뭐야?
아니, 당첨은 토요일날 확인하시고 빨리 시작합시다.
그래요. 너무 말이 길었습니다, 우리. 너무 흥분을 해서. 그러면은 어차피 잡은 김에 나는 연금복권 하고 넌 로또 하고, 이게 다수장이기 때문에 난 이게 좋은 것 같아요.
아, 뭐 그렇다고 합시다. 저는 로또 할게요. 뭐 오늘 어차피 아무 생각 없이 하면 되니까.
맞아요. 오늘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행복하게만 하면 될 것 같고.
<laughs> 좋아요.
근데 이게 또 사람이 이제 남의 떡이 커 보인다고 또 로또가 또 될 것 같기도 한데 <laughs> 나중에 갈 때 훔쳐 가야겠네요.
무슨 말이야? 이게 뭐예요, 말이.
네.
아,
선택하는 김에 좋은 거 선택하면 좋잖아. 어차피 인생 한 방인데, 씨.
맞아요.
응? 인생 한 방이야.
로또. 아, 이거 당첨될 것 같으니까 제가 먼저 발언하겠습니다. 매기는 겁니다, 이거는.
예, 한 방 먹이고 싶다.
<laughs> 오, 샤인 뭐야?
예, 피스.
자, 아, 이거 근데 로또를 쥐고 있으니까 진짜 당첨된 기분이에요. 어떡하죠?
아, 그렇지.
근데 로또는 큰 금액이 한 번에 들어오잖아요?
네, 그렇죠.
아, 그러면 집부터 사죠. 집 사고, 차도 사고, 또 가게도 차리면 좋다.
아, 아니지. 봐, 넌 벌써 30초 만에 돈 다 써서 이제 파산이야. 돈 다 썼어. 끝이야.
파산? 벌써부터? <laughs> 아니, 왜?
봐, 너 집 산다고 했지.
네.
내가 부동산 잘 몰라요.
응?
근데 집을 사는데 한 8억 정도 들겠지.
아, 그쵸.
그리고 차도 산다 했어.
응?
근데 또 남자잖아. 또 까오가 있지. 젊은데 포르쉐 정도는 사야지.
까오 있지. 아, 플러스 좋지.
그 대신 중고로 사야 돼. 한 2억.
아, 중고. 아, 이거까지는 괜찮아.
<laughs> 중고로 사야 돼. 그리고 또 부모님한테 효도해야지.
제가 또 효도남이죠.
부모님한테 1억.
아, 1억 좀 좋죠.
그리고 또 뭐야? 아, 나 항상 잘 챙겨주는 우리 상규 형 나한테 1억 이렇게.
갑자기 <laughs> 잠깐만, 갑자기 왜 형이 저희 나오는 거죠?
<laughs> 그치?
우리 부모님한테 드리는 것까지는 괜찮은데?
아니지. 항상 우리와 나는 너를 부모의 마음으로 바라보고 있단 말이야.
무슨 이런 양심 없는 소리를. <laughs>
여튼간에 너가 한 뭐 12억, 13억 정도 당첨됐다고 치고 거기서 또 세금은 33.3% 뗀단 말이야. 그럼 너무 파산이야 벌써.
예, 그쵸.
끝이 없어.
아니,
그럼 또 나한테 뭐라 그래? 형 저번에 드린 1억 저 기름값 없는데 조금만 주시면 안 돼요? 이런다니까.
벌써 시작도 전에 저는 이미 파산하고 끝난 거네요.
아니지. 나는 너가 준 1억이 있잖아. I have 100 million, baby. Yeah.
이거 지금 제가 발언하는 거 맞죠?
한 방 매기는 겁니다.
<laughs> 진짜 매기고 싶다.
Yes, right.
위에서 형이 제 말 끊었으니까 다른 걸로 하겠습니다.
네?
로또는 제 손으로 스스로 6자리 고를 수가 있죠. 하지만 연금복권은 달라요. 형이 뭐 가서 연금복권 하나 주세요 하면 형 손으로 고르는 게 아니라 사장님이 직접 임의로 그냥 메뉴에 있는 거 고르는 거죠.
뭐, 그 또한 운 아니겠습니까?
아, 아니요. 그런 게 또, 또 이거 로또는 제가 아닌 조상님께서 제 꿈에 나와서 6자리 번호를 알려줄 수도 있는 거예요.
갑자기 조상님이 나온다고요?
그쵸? 아, 형 뭐 못 들어봤어요? 조상님이 꿈에 나와서 우리 막 번호 몇 번짜리다 이러면서 알려주는 거 그런 썰 많던데?
뭐, 그럼 연금 복권도 그렇게 알려줄 수 있는 거 아니에요?
연금복권이?
뭐, 예를 들면은 뭐, 상규야, 한 번만 말해줄게. 잘 들어라.
어떻게? <laughs>
서울시 뭐 어떤 사거리에 세 번째 블럭에 있는 땡땡 복권집 가서 연금 복권 제일 위에서 46번째 장으로 사라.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?
도로명 주소는 안 알려주나요?
아, 그러면은 너무 인생이 쉽게 풀리니까 뭐 시련을 주시는 거죠.
<laughs>
제가 뭐 조상님의 큰 뜻을 어찌 압니까, 제가.
근데 뭐 조사님이 저한테 뭐 6자리 알려줄 수도 있잖아요. 그건 왜 그런 거예요?
그 너가 6자리를 못 외울 걸 아니까 당연히.
아, 제가 뭐
조상님이 너가 멍청한 걸 아니까. <laughs> 자, 제가 저의 썰을 하나 풀어드릴게요.
이게 뭐지? 네.
제가 20대 초반 때 로또 3등을 두 번을 당첨을 돼봤습니다.
아, 그 몇 번 넘게 말한 거 아니에요?
아니, 닥치세요. 그냥 처음 듣는 척 해야 돼, 이런 건. 알겠지? 그때 두 번 당첨됐는데 각각 140에서 한 160 세금 떼고 한 그 정도 받았습니다. 근데 그 돈을 어디다 썼는지 몰라요, 제가. 진짜 갑자기 들어온 돈은 갑자기 다 쓰게 돼 있어요, 진짜.
그거 아까 전이랑 똑같은 얘기 아니에요, 지금?
아니야, 이건 진짜 달라. 제가 저같이 이제 뭐 돈도 써본 사람이 쓴다고 저같이 이제 혹하는 사람들은 진짜 그런 돈 들어오면은 진짜 다 써요.
음.
그냥 그럴 바에는 차라리 달달이 매달 받는 식으로 해가지고 그냥 평범하지만 그냥 부유하게 그냥 행복하게 사는 게 좋아요.
어.
아니, 뭐 살던 대로 삽시다. 에? 이거 언제 일시불 인생이었어요. 응? 할부 인생이지. 그냥 뭐 할부로 그냥 해놓으면은 그냥 다음 달에 우림이 상규가 그냥 <laughs> 알아서 다 해결해 줍니다.
아니, 그러니까, 아, 형, 한 번쯤은 일시불을 살아야죠. 언제까지 평범하게 살 거예요, 진짜.
그래서 좋은 말이다 우리마.
형.
그러면 당첨되면 나 1억 줄 거야?
이 뭔 개소리야!
무슨 소리죠? 상규 씨, 마저 하시죠?
뭐 여튼 뭐 옆으로 세긴 했는데 그만큼 그냥 한 번에 쓰는 것보다 매달 나눠서 그냥 저축하면서 행복하는 게 사는 게 낫지 않을까, 뭐 그런 말씀입니다.
네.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은데, 아, 뭘 선택해야 될지 진짜 너무 어렵다, 이거는 진짜.
맞아. 이게 일시불로 두드려 맞냐 나눠서 두드려 맞냐 그 차이라서 이게 뭐든 좋은 것 같아.
음?
그게 맞아요?
이 형 좀 맞는 거에 침이 있는 것 같은데요?
나는 부모님한테 강하게 길러졌기 때문에 저희 부모님은 항상 나눠서 할부로 때리셨어요.
<laughs> 오.
일시불로 때리면 아들 죽을까 봐.
아니, 좀, 이거 좀 너무 슬픈 거 아니야? 아니, 맞을 거면은 일시불로 맞아야지.
아유, 우리 아빠한테 전화해줄까요? 일시불로 맞아볼래요?
<laughs> 자, 연금복권은 회차마다 받을 수 있는 금액이 같은데, 로또는 회차마다 이제 좀 금액이 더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어요.
줄 수도 있는데.
최고 금액은 400억이 될 수 있고, 그 400억 금액이 제가 될 수 있는 거죠.
그러니까 말 그대로 너가 400억이 당첨이 안 되고 제일 최저 금액이 당첨될 수도 있는 거잖아.
아니, 그렇게 생각하면은 지갑에서 왜 5,000원 꺼내서 이거 사요?
그래서 나도 연금복권 살 건데.
아니, 이 형 오늘따라 왜 이렇게 티키타카가 안 되죠? 아, 진짜 너무 이상해. 아, 저거 너무 힘들어서 안 할래요. 아, 이 형 더 힘먹었나 봐.
참아요. 자자, 하지도 않을 것 같은 어설픈 이상한 PPL 하지 말고 빨리 마무리하죠.
네, 진짜 뭐 오늘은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아가지고 네, 길 가다가 10,000원만 줘도 기분 좋잖아요.
나요. 아, 맞아요. 진짜 그거 진짜 소원 없겠다.
네. 그리고 이제 만약에 우리가 유튜브가 업로드가 안 되면은 더 이상 오늘이 마지막으로 끝나면은 셋 중에 한 명은 당첨된 거야.
<laughs>
셋 중에 한 명만 살아남는 거지.
벌써부터 피빌리티가 진동하는데.
네. 다 죽었어. 씨.
<laughs>
오늘은 그럼 기분 좋게 둘 다 당첨되길 바라면서 이쯤 하죠.
그렇죠. 좋아요. 이제 인사합시다.
인사? 좋아요.
네.
저희는 대두남이에요.
아니요, 당첨 남이에요.
<laughs> 당첨남이에요.
당첨되면 남입니다.
오케이, 남입니다.
다 끝이야.